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오늘은 시민 여러분이 시의회를 쉽고 재밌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간단한 퀴즈 형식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풀어보시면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한 일곱 명 정도?
열 명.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전 여덟 명 아닌가?
여섯 명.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요.
스물한 명.
동두천시의회 의원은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선거구에 세 명, 나선거구에 세 명, 비례대표 일 명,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거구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가선거구는 생현 이동, 송내동, 상패동 삼 개 동이며 나선거구는 생현 일 동, 중앙동, 보산동, 불현동, 소요동 오 개 동입니다.
시청에 있지 않을까요?
시청에?
시청.
동두천에!
지행동?
잘 모르겠어요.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시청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동두천시의회는 동두천시청 내 종합민원실 건너편에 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별관으로 자리 잡고 있어 궁금하신 일이나 민원이 있을 때에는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의원들에게 상담하시거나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의원들이 최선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십 대?
팔 대 아니에요? 팔 대 아닐까요?
팔 대?
팔 대?
사십육 대.
사십육 대?
현 의회는 구 대입니다. 구 대까지 이어온 시의회의 정신을 계승 발전하고 우리 지역 발전과 지역 시민을 위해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 년으로 알고 있는.
오 년. 사 년?
사 년 아니에요?
이 년?
삼 년?
시의원의 임기는 국회의원과 시장, 구청장, 군수와 같은 사 년입니다. 이번 구 대 시의회 임기가 시작되었으니 남은 시간 동안 큰 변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 십팔 세.
청년부터 가능하지 않을까요?
청년부터?
네.
사십오. 만 십팔 세? 만 십구 세.
열여덟 살? 스물다섯.
만 십팔 세부터 가능합니다. 시의원 연임은 제한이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의 좋은 일꾼들이 열정적으로 연속성을 가지고 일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를 더 좋게 만드는
주민들을 위해 이런저런 역할을 많이 하지 않을까.
아, 행정 업무, 주민자치를 위한 네. 생활 개선을 위한 그런 네. 일들.
잘 살아갈 수 있게끔 관리를 해주시는.
우선 시의회는 주민대표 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집니다. 지방의회는 주민이 선출한 의원으로 구성되며 자치단체의 중요 의사를 심의합니다.
둘째로 시의회는 의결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집니다. 의결기관으로서의 지위는 중요한 사항에 대하여 그 자치단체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시의회는 입법기관으로의 지위를 가집니다. 지방의회는 자치단체 법령이라 할 수 있는 조례의 제정 기능과 이에 관련한 제반 기능을 담당합니다.
넷째로 시의회는 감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집니다. 지방의회는 집행기관이 적법하고 합리적인 행정을 집행하고 있는가를 감시하는 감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자치단체의 주민 부담에 관한 사항, 조례 제정, 단체 운영 등 그 지역의 전반적인 정책을 심의하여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지위들을 적절히 행사함으로써 시의회에 부여된 역할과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항상 시민 중심의 열린 의정으로 동두천 시민이 행복하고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현장 중심으로 소통하는 시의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